아, MBTI E로 시작한.
아, 그렇습니다.
아, <laughs> 그래 보여요.
<laughs> 네네, E, 완전 E.
I 쪽은 아닌 것 같아요. 네네.
<laughs> 훼손이 되면은 이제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. 그래서 이제 민법 750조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.
아니, 재미없어요.
<laughs> 그리고 또 뭐가 있지?
<laughs> 수입.
아, 수입은 예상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변호사 하기 싫어서 책방을 열었는데 책방을 하려면 변호사 일을 해야 된다.
아, 여긴가 봐요. 예쁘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네. 아닙니다.
네.
<laughs> 밝은 책방에 왔습니다. 책방 주인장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여기 와보니까 왜 밝은 책방이라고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. 정말 지금 밤인데도 아주 환하고 밝은 느낌이에요. 네.
아, 네네, 너무 다행입니다.
네, 지금 밤이잖아요.
네네.
근데 이렇게 아늑하고 따뜻하면서 환한 느낌이 들었어요.
어, 어.
그래서 지으신 건가요? 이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고 싶어서?
제가 밝은 책방이라고 지은 이유는 그런 밝은 것도 제가 이렇게 물론 이렇게 만든 걸 놓기도 했지만 제 캐릭터를 담은 이름입니다, 사실은. 네네. 제가 좀 성격이 좀 밝고 긍정적이고 좀 잘 웃고 이래요. 그래서 친구들이 너의 특성을 좀 담은 이름을 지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밝은 책방으로 지었습니다.
MBTI E로 시작한.
아, 그렇습니다.
아, <laughs> 그래 보여요.
<laughs> 네네, E, 완전 E.
I 쪽은 아닌 것 같아요. 네네.
<laughs>
원래는 변호사로 일하시다가 책방을 여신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 공간도 변호사 법률사무소와 책방이 같이 있는 거죠.
네. 네, 맞습니다.
네. 이런 깜찍한 기획은. <laughs>
<laughs> 변호사 일을 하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이렇게 선배 변호사님들을 봐도 아, 나도 결국엔 저렇게 계속 야근만 하면서 <laughs> 인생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삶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. 근데 좀 지속 가능하게 변호사 생활을 좀 하고 싶다. 그러면 좀 내가 재밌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근데 제가 원래 좀 문화공간을 만들고 싶다는 꿈이 좀 있었어요. 문화공간, 예술공간 이런 거 생각하다가 이게 책방이라는 게 눈에 들어와서 이건 충분히 변호사 사무실이랑 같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
근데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셨지만 <laughs> 역시 전국에 유일하지 않습니까?
네네.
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간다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.
맞아요. 되게 쉬운 결정은 아니긴 했는데 근데 오히려 그때는 제가 너무 이 변호사 일에서 스트레스가 너무 극에 달하니까 오히려 좀 쉽게 선택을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고민도 사실 되게 많이 하기는 했지만 그냥 뭐 망해도 그냥 그럼 문 닫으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젊을 때 좀 도전해보자라는 마음이 컸습니다.
아니 근데 꽤 유명하더라고요. 반년밖에 안 됐는데.
아무래도 좀 특이하니까 좀 뚜렷한 컨셉이 있는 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을 제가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변호사가 운영한다고 하면 조금은 잘 될 수도 있지 않을까? <laughs> 막 이런 생각을 하긴 했어서 아마 다른 분들도 그런 걸 신기하게 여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그래서 책방을 하고 나니 좋으세요?
<laughs>
<laughs>
정신이 한 개도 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일단은 재밌기는 한 것 같아요. 네, 재미기는 있습니다.
뭐가 재밌어요?
일단은 제가 생각한 대로 흘러는 가고 있어서 <laughs> 일단 제가 하려고 했던 것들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오!
프로그램이나 이런 게.
그게 뭘 하고 계세요?
법에 관련된 거를 좀 쉽게 시민들한테 알려주고 싶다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 저희가 북토크를 보통 서점에서 하는 저희는 이제 법토크라고 해가지고 좀 이슈가 되는 법을 주제로 잡아서 전문가를 불러가지고 강연을 하는 걸 했는데 이런 것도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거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지?
아, 네. 수입.
<laughs> 수입은 예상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변호사로 열심히 일해서 그 수입을 책방으로 고스란히 가져.
그러니까요. 변호사 하기 싫어서 책방을 열었는데 책방을 하려면 변호사 일을 해야 된다.
약에서 번 돈을 책에 쓴다. <laughs> 제가 이렇게 느낀 게 동네 책방이 오래 가려면 이렇게 단골이 많으셔야 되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사랑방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런 의미로 또 운영하시는 거죠?
그쵸, 그쵸. 맞아요. 그렇게 되고 싶어서 열심히 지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단골은 좀 생기셨어요?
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계시긴 해서 너무 감사해요, 진짜.
그럼요.
저도 동네 책방을 하지만 너무 감사하고 신기한 거예요. 굳이 이렇게 우리 책방에서.
맞아요. 왜냐하면 요새 다 그냥 온라인으로 구매하면 되는데 그럼 10% 할인도 해주고.
맞아요. 그러니까요. 맞아요. 그래서 진짜 늘 감사한 마음을 표하고 뭐라도 가지고 있는 굿즈 같은 거 있으면 뭐라도 더 드리려고 하고 그래요.
예. 네.
항상 너무 감사해가지고.
굿즈는 좀 더 예뻐졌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근데 저거 얼마 전에 나온 건데.
<laughs> 아니, 좀 너무 나 깜짝 놀란 게 우리 때 굿즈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요새 굿즈 같지가 않지 않아요? 민법, 형법 이런 책 넣어야 될 것 같은 굿즈인데요.
저건 얼마 전에 엊그제 나온 건데.
죄송해요. <laughs> 나 이렇게 너무 팩폭을 해서 너무 미안합니다.
아, 네.
법적으로 괜찮겠죠?
괜찮아요. 아, 괜찮습니다.
<laughs> 네네.
네.
아니, 실제로 법적으로 여기 책을 훼손시키면 그런 것도 써 있다면서요.
네. 아, 네네네.
예.
그게 이제 좀 재미 겸, 실제로 왜냐면 저희가 동네 책방은 책을 다 이제 한 권밖에 없어요.
예.
다 그거 팔리면 들여놓, 예.
그쵸. 한 권, 두 권. 예.
근데 이제 막 이제 이런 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대형 서점에서 하시듯이 가져가서 막 편하게 너무 읽어버리면 저희는 그게 고스란히 이제 저희가 떠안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걸 최소화하려고 좀 재밌게 <laughs> 뭐라고 해놨지?
맞아. 뭐라고 써놓으셨어요?
그 책을 이렇게 조심히 살펴봐달라라고 하고 뒤에다가 그 책을 훼손이 되면은 이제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. 그래서 이제 민법 750조에 따른 <laughs> 책임.
아니, 재미없어요. <laughs> 협박인데?
예.
그래서 좀, 네, 이렇게 재미로, 왜냐면 이제 동네 책방 운영하시는 분들도 책 읽어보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처음 문 열 때부터 <laughs> 저렇게 적어놨어요. 당할 수 네, 네, 네.
한 권이라도 지키리라. 뭐 이런 마음으로. 책방 주인장으로서는 어떤 꿈을 가지고 계세요?
저는 그런 꿈이 있어요. 약간 원대한 꿈인데 <laughs> 제가 원하는 그림은 이 지역사회의 이슈를 발굴해서 이 지역의 로스쿨 학생들과 같이 이 이슈를 해결해 나가고 싶다는 원대한 꿈. 그걸 이루기 전에 문을 닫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럼 이제 책장 구경 좀 해볼게요.
아, 네네네.
다른 데서는 절대 볼 수 없는 헌법책이 <laughs> 있네요.
<laughs> 네네. 네, 여기가 이제 저희 책방에 이제 특색이 시작되는 서가인데요. 여기는 이제 헌법 인권 일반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좀 전반적인 기본권과 관련된 인권과 관련된 책들을 좀 해놨고, 그 다음에 김영란 전 대법관 책도 있고요.
아, 네네네. 네.
이 두 개.
김영란법의 주인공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총론적으로 좀 공부를 했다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각론으로 좀 들어가는?
네네. 아,
네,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거예요. 여기가 좀 전반적인 걸 <laughs> 공부하는 곳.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첫 번째는 노동권이라서 노동인권과 관련된, 노동과 관련된 책들이 여기 조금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주거랑 관련된 거. 네, 이런 건 좀 특이한 것 같아요.
아,
이런 거 이렇게 따로 하는 데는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주거는 확실히, 예, 주거권과 관련된 책들이 있고, 밑에는 이제 페미니즘 관련된 책들.
주거권. 아, 네네.
좀 여기가 좀 길어요. 제가 관심이 많아서 그런지 여기가 자꾸 책이 늘어나더라고요.
그러네요. 네네. 유명한 책들이 있네요. 예.
어떤가요?
제2의 성도 있고, 예, 이갈리아의 딸들도 있고, 예.
아, 요거 <laughs> 딸들, 네.
아, 동물권?
<laughs> 네, 여기는 이제 동물권인데요. 비거니즘과 관련된, 또 제가 또 관심이 많은 페미니즘, 비건을 지향하고 있습니다.
아, 비건이세요? 아,
네, 여기는 비건과 동물권에 관한 책들이 있고, 또 하나 제가 사실 동물의 권리를 옹호하는 변호사들이라는 모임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속해 있어서 거기서도 이번에 책을 냈어요.
아,
<laughs> 갑자기 홍보.
네.
<laughs> 이번에 이런 책을 냈거든요.
어,
동물에게 다정한 법이라고. 그래서 저도 한 꼭지 참여했는데, 네, 이런 책이 있습니다.
네네. 김금희 작가님이 추천해 주셨네요.
네, 네, 이 두 분 박준신, 네네네네.
박준 시인도.
그래서 이따 드릴게요, 한 권.
아, 저 하나 살려고 그랬는데.
아니요, 제가 이건 드릴게요. 이거 이따 제가 따로 준비해놓은 책이 있어서.
아, 네, 그럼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그래서 이런 책도 <laughs> 있습니다.
어,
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는 이제 권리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좀 연결이 돼가지고 이제 채식과 관련된 이런 책들입니다.
아,
네, 이 정도의 <laughs> 특징.
아, 네. 여기는 정말 다른 책방에는 없는 코너네요.
네, 맞습니다.
이쪽은 제가 아까 봤는데 여기는 다른 곳에서도 보통 이렇게, 예, 예.
네. 네, 맞아요. 제가 문학을 너무 좋아해서 문학을 포기할 수 없어서 문학을 따로 이렇게. <laughs> 여성, 네.
쇼코의 미소, 예, 밝은 밤, 예, 신작.
<laughs> 그러니까요. 너무 다 제가.
바깥은 여름 김애란 작가님 것, 예.
네. 요새 분들이 좋아하는 작가들? 저도 지금 그런, 예, 제가 딱 좋아하는 취향이어가지고.
그러네요. 딱 보니까 여성 독자들이 아주 좋아하는.
네. <laughs> 네. 요새 이제 SF가 요새 또 핫해가지고 SF 관련된 책들도 이렇게 한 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
저희가 첫 번째로 했던 북토크가 이 정소연 작가였는데 이 책으로 했는데 이분이 특이한 게 SF 작가신데 변호사세요.
좋다. 네. 네네.
그래서 원래 알아요, 제가 변호사 하셔가지고.
오, 네.
그래서 처음에 이제 어떡하지, 누구를 섭외하지 했는데 <laughs> 편하게 이분을 모시고, 근데 나름 팬덤이 있는 작가셔가지고 참 많이 도움이 됐던 변호사님.
음, 네. 아,
예. <laughs> 여기 뭐 이런 책, 여기도 이게 팬데믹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SF 소설 앤솔로지인데요.
네. 김초엽 작가님 있고, 예.
네, 여기 참여하셨던 작가님이기도 한데 약간 공익 인권 변호사이기도 한 또 되게 특이하신 분입니다.
어, 네. 그럼 저는 오늘 이 책을 살게요.
정말요?
네네.
우와!
요새 SF에 또 관심이 있어가지고.
근데 이건 에세이인데.
아, 에세이야?
<laughs> 네, 이건 에세이입니다.
<laughs> 아, 좋아요, 에세이.
<laughs> 에세이예요.
좋아요, 좋아요.
저희 역사 쪽에서는 확실히 또 저희 책방에서는 이 책 은근히 좀 팔리는? 특이하게 이런 거 막 팔려요, 저희는.
어, 진짜 다른 데서는 잘, 예.
<laughs> 네네네, 특이하죠.
아, 라틴어 수업 한다는 거, 네.
네네네. 네네네네. 이런 책도 쓰셨어요.
몰랐어요.
네.
이 책도 욕심이 나는데? 예.
<laughs>
아, 그럼 진짜 우리 마이금희 구독자들, 말금이님들이라고 저희는 이제 부르거든요.
아, 네네.
대체로 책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고, 남성보다는 여성이 조금 더 많으시고 이래요.
아, 네네네.
저희 말금이님들을 위해서 책을 한 권 추천해 주신다면요.
최은영 작가의 쇼코의 미소라는 소설집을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.
네. 네.
그게 약간 좀 상실이라는 키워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군가와 이렇게 이별하는 그런 거를 담은 이야기들 모음 같은데 저는 그게 엄청 위로를 많이 받아가지고 그 책을 추천합니다.
아, 쇼코의 미소.
<laughs> 네, 쇼코의 미소 좋아하고 또 하나 더 하자면은 자기 앞의 생이라고.
아, 네. 옛날 책인데 그건 진짜?
네, 옛날 책.
모모 나오고.
네, 맞아요. 맞아요.
네.
마음이 되게 따뜻해져서 저는 그것도 진짜 좋아합니다.
너무 좋네요.
<laughs>
저는 이 두 권을 다 살게요, 그러면.
감사합니다.
추천을 잘해 주셔가지고 밝은 책방 주인장처럼 밝게 잘 되길 바랍니다.
네. 네. 너무 감사합니다.